크미님 일어나. 일어나.
어?
크미님 자나 봐. 어떡해.
잠든 거야 설마?
해 쌀 거야 해 쌀 거야 해 쌀 해 쌀.
아니 얘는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. 일로와 일로와 봐 일로와 봐. 여보세요. 뭔데 뭔데.
인정.
아 진짜. 에이. 알리바이 만들어야 돼. 야 이거 사람 다 어디 갔냐. 오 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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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집으로 들어가. 안녕하세요. 아, 말이 없어. 여보세요.
라떼님 공장에 죽어 계세요. 근데 제가 전문 밟은 것 같거든요.
아,
라떼님이 저한테 와가지고 은밀하게 얘기를 했어요. 자기 죽이면 큰일 난다고.
저런. 그러면 존네님을 달아보고 오리면은 저거고 아니면은 전문 있는 거 맞아.
아 라떼님하고 직공을 하셨어요?
아까 크미님이 공장에서 올라가신 거 봤거든요.
크미님이랑 호랑이님이 지금 캐거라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달자고.
제가 올라가다 은행에서 들은 거고요. 제
저도 같이 들어가지고 크미님이랑.
어? 근데 잠깐만. 이거는 그러면
그러니까, 그러니까
맞아요.
전문업자를 밟으신 건데.
크미님이 전문업자여서 라떼님을 썰고 올라가셨어요. 제가 봤어요. 그리고
아,
제가요?
갑자기?
갑, 아니 잠깐만.
라떼님 맞고라고 했고.
<laughs>
아니
아니, 저 말,
뭐,
갑자기가 아니라 말했는데.
그러면 경크라고, 경크라고 이미
뭐?
말 꼬였어.
했어야 됐고 지금 죽기 싫어갖고
어, 말 꼬였어 지금.
이게 뭐야?
덩크라고.
누구 누구 가는 거예요 지금?
존예님,
소신.
오케이 오케이.
소신.
소신 소신. 존네님 아니면 바로 종죠.
아 왜 저쪽에 두 표가 되냐?
아 이거 봐.
맞네.
달아야
이거 봐.
전문업자 때문에 너무 헷갈린다 이거. 어? 문이 닫혔네. 음.
하다가 말았는데.
끝났.
어?
아!
어?
야, 와, 이게 이렇게, 아, 대수리.
한 명 투표하면 감옥 갔는데.
맛있다.
아, 아쉽다. 아, 나 이제 신뢰의 아이콘이 됐어.
아, 두 분 다 오리면 안 되는데 또.
아니야, 우리 한 명이에요. 우리 한 명이야. 나는 믿어도 돼.
나 그거예요.
어? 방금 나 보고 내려간 사람 누구지? 어, 딱 걸렸어. 수상해. 어?
아니 뭐가 수상해요?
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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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펠리컨이다. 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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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펠리컨이다.
아, 아, 아. 오지 마요, 오지 마요.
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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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펠리컨이다. 저기 왼쪽에 펠리컨이 있는데 누구라고 말은 못하겠네. 어, 보러 가면 죽어요? <laughs> 지금 보러 가면 죽어요. 아니, 어, 살아있네?
존예 펠리.
아, 이거 비밀 유지 해드려야지. 나 살려줬으니까 전판에. 어, 비밀 유지. 난 신용이 좋은 사람이야. 어, 은혜는 갚는다고. 아, 그치. 호랑이가 어흥하고 삼키면 어쩔 수 없지 이건. 어, 이제 곧 죽으실 거예요. 아!
아이!
너무 안 보여서 배를 <laughs> 올렸는데 라디오님이 죽어있으면 이거 환영님인데?
이렇게 가다니.
님이랑 같이 터널 들어가는 거 봤단 말이에요. 라디오님이랑.
어? 아니 이거 아닌데.
서로.
어.
세 명이었다고 <laughs> 그때.
맞아, 나 저 있긴 했거든요.
한 번 누구야? 아, 졸리님.
졸라님이 나 나보고 펠리컨이냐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에요 따라오지 마세요 하고 저 텔포를 탔고 제 뒤에 라디오님 그 뒤에 환영님 있었어요.
예?
아, 여러분 그리고 존내 펠리컨.
위에는 시체
어? 아니 참 이분 이분
아니, 어이가 없네.
존내 펠리컨.
위험한데?
오케이, 콜.
저분 저분 위험해요.
환영 우리 존내 펠리컨.
그러면은 저기 뭐야, 환영님이랑 밤비님 의심이고 존예님 펠리컨이고.
종 한 번으로 두 가지를 추리했는데 다 틀렸어.
아니 밤비는 저거 탔는데 텔포 탔는데.
없어.
이거 존내님 먼저 가죠.
어,
펠리컨이 더 위험해.
어.
헐.
시체가 없으니까.
그러면 저 달고 아니면 꼬잉님이 가죠. 저 아니면 꼬잉님 달죠.
좋아요.
이건 지켜주시죠.
아니 이게
이건 지켜주시죠.
좋아요.
달죠.
진짜?
무조건 달아요.
스킵.
아 이렇게 거의 둘이 투표로 날아가네요.
네. 꼬잉님 무조건 달아요.
내가 볼 때 호랑님이
호랑이님도 우리가
호랑이님?
크미님을 먹고 걸릴 것 같아.
하면서 머리?
수상하지?
어떻게 딱 거기 떨어지냐?
아니, 꼬잉님 아니잖아요. 계속
어쩌면 크미님이 어부지리를 얻을 수도 있어. 먹히지만 않으면. 펠리컨이 다 먹어주고 나중에 크미님이 썰어버리겠지, 호랑님을. 자, 호랑님이 이제 의심 벗어나려고 하겠죠? 달자고?
아, 제가 좀 쫄고요. 일단 존예님이 마지막 유지를 꼭 들어줘야 되지 않나 싶어서요.
내가 유언 듣지 말라고 그랬잖아. 그랬는데 여기 하나 또 날아가게 <laughs> 생겼다.
어, 말 한마디만 하고 가겠습니다. 지금 관심 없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혼자 안 달랐다? 이거 내 생각엔 호랑이님 오리 아닌 펠리컨.
오. 야,
또?
이제 절 찍어주고
야, 이거,
예.
꾸미님 또?
저
야, 이거
아, 그럼 그,
의심하시면 돼요.
반전이 있다.
잠깐만.
꾸미님 또?
그럼 그 다음 나예요?
마음을 움직였어.
빨리 말해봐, 봐봐. 이게 뭔 소리예요?
아, <laughs> 이해 못한다.
그러니까 지금 그죠?
그냥 감성추리인데.
근데
음,
아니, 아니, 감성 추리라고 보기 어려워, 이거는.
내가, 내가 존니님 의심한 이유는 존니님을 찍었을 때 존니님이 아, 뭐, 저 얘, 얘서 아니에요.
꿍이님을 가는 게 맞긴 한데, 굳이 왜 호랑님이냐.
이게 아니라 근데 호랑이님은 뭔가 날 죽이고 싶어 안 달라. 꽁킬이잖아. 이래서 호랑이님 같다고.
아 그렇게 느껴지긴 했음.
야, 근데 맞아, 저게.
지금
알았어, 건띠에요 그냥.
근데 유언은 지켜줘야지.
대기실 입구였거든요.
저거, 저거, 한 발 빼잖아.
아니요, 저 죽여야죠. 죽이는 건 해야 돼.
죽이려고 해놓고.
근데 이제 호랑이님도 의심이 달리는 거죠.
의심받으니까 지금 빼잖아,
오,
오케이.
뒤로.
도도새 같은.
이거 이제 호랑님이 달리는 거야, 그럼. 근데, 달아줄까요?
아니, 이거 밤비님 저렇게 달리니까 내 생각엔 썰릴 것 같은데?
먹으면, 먹으면 캐고, 캐고, 어어어, 캐고, 캐, 캐.
아니죠.
썬다, 이제. 오케이.
어, 어, 왜?
<laughs>
오.
<laughs> 왜 뻥하고 있어? 어?
아, 예. 꽁이님의 유언은 제가 실현을 시켜드렸고요. 펠리컨 남았나요?
크미님이 말이 없어. 무슨 일이냐고 물어볼 법도 한데 아무 말이 없죠.
한 명 남았잖아요.
자기는 의심선상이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제일 위험해 지금.
사장님 달까요?
응?
누구를 달아요?
지가 공개할 수 있어요. <laughs> 연예인.
크미님은요?
크미님 일어나. 일어나.
어?
그,
크미님 자나 봐. 어떡해.
잠든 거야 설마?
어머,
보내드려야지.
안 자요.
어,
<laughs>
<laughs>
어머,
뭐야, 뭐야, 실성했다.
어머.
어, 뭐야.
큰일 났다. 왜 이러지? 직업이 생각 안 나는 거야 지금. 말을 왜 못해? 아니 왜 말을 못하냐고.
그다음에
<laughs> 카페님은 또 왜 웃어요?
참신하다. 영,
조관은 못하겠고 조관하면
영매사 뭐
재밌다.
오리 같으니까.
달아요?
문득 조관이
<laughs> 다들 해달라고.
아니야, 그러면 밤비님하고 나 둘 빼면 둘 중에 한, 한 사람은 분명히 <laughs> 오리란 말이야.
생각났는데, 아우 제발 혼란에 빠지지 마.
어떻게 해요? 시간 없어. 빨리 정해.
제발.
난 한양님 달 거야.
아, 아니, 야, 이
오케이.
나쁜 인간들.
직업을 얘기를 했는데 단다고?
한양님 가자.
아니 아니야, 이거 일부러 살려주고 보안관이 썰려는 건가 봐.
도박 실패.
이거 이거 썰려고 하는 거야.
수고하십시오.
<laughs> 어, 불쌍해.
나쁜 인간들.
아, 이게 뭐야 이게.
아, 고생하셨어요.
이제 칼싸움에서 지면 웃긴 거야 이제.
아, 근데 나 환영님 말해주고
야, 어, 막 누른다, 막 누른다, 막 누른다.
아, 라틴이 가야지, 라틴이 가야지.
어, 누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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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른다.
칼상.
어? 갑자기 왜 빠지지?
어, 어, 아, 달, 달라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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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?
아, 종 쳐서 달려고?
그런다, 그냥. 어, 거기가 저긴데.
아, 안전하게? 어.
아, 놀래라. 크미님.
크미님이 이상하게 컨셉을 잡으셨네.
근데 전 가만히 있었던 죄밖에 없어요. <laughs>
가만히 있는 게 죄야.
죄야, 무슨 죄.
어.
갑자기 막 웃는 거야. 그래서, 어? 했는데, <laughs>
아니, 아니, 처음부터 저는 배제하고 다 여기들만 싸웠었어.
어,
<laughs>
생각도 안 했어요, 크미님은.
그러니까 조용히 있으면 오리야.
아니, 꾸미님이 존예님을 의심해서 존예님을 달아버리고 <laughs> 호라이님을 의심하는데 어?
재밌네 여기.
또?
어?
해가지고 꾸미님 달았는데 거의였어.
이 사람들.
그래서 난 마지막 미, 마지막 남은 환양님을 꾸미님의 유언대로 달았지만 아니었어. 네.
애꿎은 거의 보냈지. 빨리 투표하고 <laughs> 보내드립시다.
아, 진짜 뭔가 되게 힘들게 간다. 그러니까 유언을 믿으면 안 돼. 어, 유언은 절대
나타나셨네. 어.
어, 담백하게. 아니야, 사람 안 될걸?
아, 잠 깼어요.
이거 나 때문에 재밌었다 인정?
아, 반,
맞아, 둘 다 받았어.
네.
칼이랑 트로피. 대박.
야.